여러분 안녕하세요. PBBOY입니다. 지난화 잘 보셨나요? 지금 아주 난리입니다. 아니 왜 갑자기 불이죠? 어헐. 집에 <laughs> 갑작스럽게 불이 나버렸습니다. 아마 이 용암 때문인 것 같은데 여기 막혀져 있는데도 이게 용암이 불을 내네요. 아, 슬프다. 일단 잠을 자고 보수공사를 하면서 그거를 해볼게요. 그 뭐지? 보수공사를 하면서 그 마을 주민들을 지금 다 방생을 해놨어요. 그냥 일부러. 좀 요즘 마을 주민들이 생산이 안 되더라고요. 좀 이상해서 일단 마을 주민들을 다 방생했고요. 방생을 했어가지고 이 마을 주민들이 이제 뭔가 방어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 철골렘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일단은 철골렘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마을 주민들이 있는 곳에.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. 마을 주민들이 어디 가서 자꾸 자살을 하는 건지. 그리고 더 이상 생산이 안 돼가지고 마을 주민들이 좀 이상하더라고요. 아마 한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이제 공략을 한번 보고 온 거라서. 이렇게였나? 이렇게. 그리고 하나. 허이짜 허이짜. 오! 도우미 완성. 안녕. 자, 이렇게 해서 철골렘 만들어줬습니다. 얘네들은 중립 몬스터라서 그 나쁜 몬스터들이 나타나면은 얘가 아마 열심히 도와줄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줄까요? 여기다가? 여기다 만들어줄까? 아유, 근데 철 엄청 많이 쓰네요. 비싼 만큼 비싼 값을 하겠죠? 하나 더! 오, 됐다 됐다. 오, 늠름하네요. 오, 좋아. 멋있어. 자, 일단은 마을 주민들은 알아서 이제 또 번식하겠죠? 그래줬으면 좋겠는데. 오오오, 번식한다 번식한다. 아, 다행이에요. 안 그래도 요즘 농부도 없어졌고 농부 대신에 양치기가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얘네들이 열심히 사랑을 나누니까 일단 안심하고 저는 집을 보수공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런 조약돌로 섬로감으로 여기를 좀 기둥을 만들어줄까요? 양털도 타나? 양털이 타나요? 왠지 양털도 탈 것 같은데? 그냥 안전하게 섬로감으로 여기를 좀 메꿔줄게요. 아, 왜 불이 나가지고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? 여기죠? <laughs> 와, 홀랑 타버렸네. 여기까지 만들어줄게요. 그런 다음에 나무로 마무리. 아, 슬프다. 어? 뭐야? 잠깐만요. 뭐지? 잘못 본 건가? 어디 갔어? 잘못 봤네요. <laughs> 용암인 줄 알았어요, 방금. 이러면은 걱정 없겠죠, 아마? 아이고. 갑자기 다 타버려가지고 깜짝 놀랐네. 아, 여기도 다 타버렸구나. 아씨. 이렇게 여기까지. 여긴 그냥 이렇게 막아줄게요. 한 요 정도? 자, 일단 마을 주민들이 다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안심이 되네요. 안 그래도 사서를 이젠 찾아다녀야 되는데 사서가 없어요. 사서가 없어서 이런 인챈트 같은 것도 좀 안 되고 그랬었는데 좀 안심하면 되겠죠? 안심해도 되겠죠? 또 누구야? 지도. 여기다가도 한번 좀 밝혀주면은 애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. 울타리를 싹 쳐주는 게 좋을라나?
여기도 여기도 길 쪽에도 안전하게 이 친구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줄게요. 뭐 철골렘이 알아서 잘 해주겠죠? 갑옷장이 보호이 알아서 해주겠지? 안심해도 되겠죠? 자, 안심하고 이번 컨텐츠는 좀 짧게 마무리 지을게요. 그냥 철골렘을 한번 생산해 보는 거를 한번 찍고 싶었어요. 그리고 또 마침 또 집에 불이 나가지고 급하게 방송을 켰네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다음 이 시간에는 한번 그 지도 제작자한테서 산림 대저택을 한번 갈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아마 요 근처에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저는 이제 숲 지역이기 때문에 약간 기대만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